자, 다시 이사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앗수르가 이집트와 구스를 쳐서 이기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다르단은 앗수르 왕의 아마 장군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스돗은 이스라엘에서 남서쪽, 이스라엘의 남서쪽 서남쪽에 있는 그 블레셋 지역이지요. 어떻게 보면 그 길은 해안 평야 길이고 이집트로 통하는 빠른 길이기 때문에 군사 요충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자, 허리띠를 풀고 또 신발을 벗는다. 이것은 아마도 중동인데 땅이 이글이글한데 신발을 벗는다? 이거는 정상적인 평민으로서는 제정신으로 하는 일이 아니죠. 부끄러운 일이죠. 쟤 왜 저래? 이런 소리를 들을 겁니다. 종들이나 신을 벗고 다니고 또 이렇게 멀쩡한 사람들은 어쨌든 다 신을 신고 있는 그런 상황. 허리띠를 풀는다 이러면 잘못하면 이제 옷이 그때 옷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허리띠를 끌었다 이러면 뭔가 못 볼 걸 보여줄 확률이 높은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결국 이사야는 참 하나님께서 시키시니까 하지만 자기도 상당히 부끄러웠겠죠. 그래서 허리띠를 풀고 맨발로 다니는데, 그런데 허리띠를 풀면 이렇게 벗은 몸이 되나 봅니다. 그런 의상을 입던 시절이었겠죠. 근데 멀쩡하던 선지자가, 그리고 고위층으로도 자주 드나들던 선지자가 이렇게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는 걸 보면 사람들이 충격에 빠지겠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와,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하루 이틀만 해도 소문이 전국으로 날 만큼 충격적인 사건인데 이걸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다 그럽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이사야의 운명이죠. 하나님의 일이지만 참 부끄러운데 그걸 3년 동안 그랬습니다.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말씀하시면 그야말로 절대적으로 순종을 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됐겠죠. 예레미야, 에스겔, 호세아 이런 선지자들도 다 이렇게 자기의 삶으로 말씀을 보여주면서 때로는 정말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들, 에스겔 같은 경우는 자기 부인이 죽기도 하고, 호세아 같은 경우는 아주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았다가 또 아들 낳았는데 이름을 또 아주 절망적인 이름을 짓는 등 가정사가 불행할 정도로 그렇게 보여주는 예언을 그대로 몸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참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인쇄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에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인가, 그걸 잘 분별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자, 애굽은 천혜의 요새라고 생각하고 구스는 크고 강한 민족이라 그랬는데 힘도 못 써보고 앗수르 왕에게 끌려간다 그랬습니다. 아, 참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예언이지만 유다는 또 이렇게 이집트와 구스 쪽으로 도움을 청하려고 손을 삐쭉삐쭉 하는 와중에 지금 이사야가 이런 예언을 한 것이죠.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자, 그래서 이사야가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는데 이 사람들아, 나중에 이집트와 구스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고 저들을 의지하려 하지 마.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외쳤겠지요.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앗수르가 쳐들어오면 우리가 이집트 가서 도와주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이집트가 탈탈 털려가지고 벌거벗겨서 끌려가는 모습을 보니까 야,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디로 피해야 되나 이런 지경입니다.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아이고 이집트랑 같이 연합해서 막아보자 이렇게 해가지고는 될 일이 아니다는 거죠. 죄를 깨닫게 하실 때에 그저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자꾸만 의존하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